UAE에서 떠날 때는 원래 호위를 해줄 계획이 없었습니다. 근데 왜 추가됐느냐?
어,
이재명 대통령이 교민들과 간담회를 할 때 그 얘기를 하거든요. 아, 내가 올 때 잘 못 봤다. 전투기가 호위했다고 하는데 잘 안 보여가지고.
어,
그러니까 두 번째 한 번 더 붙여준 겁니다.
아, 그 얘기를 듣고 UAE 측에서
예. 예, 그래서 더 가까이, 더 높게 날아요. 그러면 이제 네, 대통령은 이 층에 있으니까, 전용기 이 층에 있으니까.
대통령 보라고. 오, 그 얘기를 UAE 측에서 캐치를 해가지고, 야,
네. 그래서 더 가까이, 더 위로 납니다.
신경 진짜 많이 써줬네.
네, 저게 다섯 대거든요. 이번에 갈 때는 날개 바로 옆으로 붙어서 나는 겁니다.
그러니까 저기서 아, 한국 대통령 우리 잘 보입니까 하는 의미로 날고 있는 거구나.
네. 그래서 기장도, 기장도 그런 방송을 해요. 기내 방송을.
아, 그 얘기를
네, 더 높게 날고 있다고, 더 가까이. 예, 예.
일부러.
대통령 보라고 저렇게 나는 거다.
야, UAE 센스 대박인데.
네.
대통령은 저걸 기대한 건 아닌데 그냥 지나가는 말로 했는데 아쉽게 난 못 봤네.
아니죠. 네, 네, 네.
근데 그걸 캐치해서 신경 많이 썼다.
그래서 굉장한 환대를 받았다. 예.
신경 많이 썼어 진짜.